안녕하세요. 암웨이 에이비오 이난입니다. 삼월 십일일 토요일 어, leaders 패밀리 용평 세미나가 있어서 저는 새벽 여섯 시에 나왔거든요. 어, 아침을 일찍 시작해서 기분도 좋고 또 세미나를 가는 마음이 전과는 달라졌어요. 어, 지금 굉장히 설레이고 어, 빨리 배우고 싶고 배운 것을 또 내 사업에 적용시키고 싶고 어, 두근두근 설레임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암웨이를 시작하면서 용평 세미나에 매년 갔지만 그때랑은 정말 자- 지금 다른 느낌이거든요. 어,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다른 마음가짐이 되었다는 뜻인 것 같아요. 마음을 다르게 먹어야, 내가 다르게 생각해야 다르게 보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 마음이 드는구나를 느꼈고, 이제는 제 사업으로 내가 주체가 되어서 하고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전보다는 조금 성장했구나. 그래서 너무 기쁜 오늘이고, 또 암웨이는 적용시킬 필드가 있잖아요. 많은 자기 개발서들을 보면 어, 다 맞는 말이고 해야 하는 것들이지만 그걸 어디서 내가 어느 현장에서 써야 할까. 그런데 저희는, 암웨이는 어, 그렇게 내가 적용시켜 볼 그런 현장이 있거든요. 그게 참 메리트인 것 같아요. 부딪히면서 내가 바뀌고 변화되고 그런, 그런 암웨이가 저는 참 요즘 너무 좋아지고 있거든요. 어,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